<laughs> 아, 당연히 갈아입고 말고요. 이야, 갈아입어야지. 어우. 감쪽같이 변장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야. 아야, 이 옷을 어떤 옷을 입고 말볼리오를 골려보지. 이것으로 해볼까? 말볼리오를 골려줄 방법을 명확하게 구상해야 돼. 아, 옷을 갈아입고 변장을 한번 해보자. 이런 코트를 입고 변장을 한 목사님 흉내를 내기에는 키가 조금 작은 것 같고 훌륭한 학자라고 하기엔 좀 더 수척해야 될 것 같은데. 뭐 하지만 그래 하지만 뭐 선량한 인간이요, 뭐 정직한 집주인이라는 말을 듣는 것도 뭐 성직자나 위대한 학자라는 말을 듣는 것만큼 못할 게 없지. 안 그래요?
맞아요.
그래. 아, 대가리가 온다! 아! Bueno, nice. 좋은 하루. 도움이 돼. 옛날에 필묵을 보지 못한 프라그의 어떤 한 늙은 우둔자가 보고덕 왕의 질녀에게 이렇게 던졌죠. 있는 것은 곧 있는 것이니라. 아, 그러니까 내 말은 나도 목사님이니까 목사 선생님이다 이 말이야. 어? 아, 왜 그러는가? 기분이 굉장히 언짢은 것 같은데. 아니, 있음은 있음이 아니면 무엇이고 그것은 그것이 아니면 도대체 무엇이겠는가? <laughs> 오, 할렐루야. 이봐라! 이 감옥 안에 평화가 깃들기를.
거 누구요?
나 토파스 목사요. 미치광이 말볼리오를 심방하러 왔어.
토파스 목사님, 아가씨한테 좀 가봐 주십시오.
닥쳐라! 이 과대망상증을 씌우는 마귀야! 아니, 왜 이 자를 이렇게 괴롭히는가? 아니, 무슨 심보로 아가씨 이야기밖에는 입에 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인가?
토파스 목사님, 세상에 이런 변을 당할 수도 있습니까? 내가 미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들이 나의 이런 깜깜한 암흑 속에다.
닥쳐라, 뻔뻔스러운 마귀야. 널 이렇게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널 굉장히, 아주 굉장히 너를 지켜 세워주고 있는 것이다.
이 방안이 껌껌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예, 목사님. 지옥과 같이 깜깜합니다.
그래. 아니, 여기에 이제 장벽과 같이 투명한 네 가지 창이 있고 이 북남쪽에는 흑단과 같이 밝은 높은 창이 있는데 지금 이 방이 깜깜하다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토마스 목사님, 난 정말 미치지 않았습니다. 이 방은 정말이지 깜깜해요.
이런 미친 사람아, 자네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다. 이 세상에는 무지를 제외하고는 깜깜한 것은 없는 법. 그대는 그 무지의 어둠 속에서 갈피를 잡지 못함보다 더하는구나.
무지는 지옥 못지않게 깜깜할지 모르나 이 방은 무지막지하게 깜깜합니다. 난 목사님처럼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 어디 이치에 닿는 질문으로 날 시험해 보세요.
그래. 그렇다면 야생의 조류에 관한 피타고라스의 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래?
네? 돌아가신 조모의 영혼이 들쇠에 깃들어 있을지 모른다고 했지요.
그래, 정답이다. 그래, 그러면 그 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거라.
그 영혼은 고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의 설엔 절대로 찬성할 수 없습니다.
잘 있게. 난 깜깜한 데 있어. 자네가 피타고라스의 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면 난 자네의 정신이 온전하다고 생각할 수가 없다. 아, 그리고 들쇠를 죽이지 않도록 조심해라. 돌아가신 조모의 영혼을 빼앗아갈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잘 있게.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이 정도야 뭐 척척 식은 죽 먹기지. 이번엔 어떤 목소리를 내볼까요? 목사님의 목소리로 한번 더 해볼까요? 아니면 내 본연의 목소리로 내볼까요? 아니면 올리비아 공주님의 목소리를 내볼까요? 공주님이요? 공주님이요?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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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명랑한 로빈 너의 아가씨는 안녕하신가? 에에. 우리 아가씨는 참 정말 안타깝기도 하지. 우리 말볼리오 나리를 왜 버리셨대요? 어떡해라.
바보, 바보야, 바보야, 바보야.
안타까워라. 우리 말볼리오 나리. 말볼리오 나리. 여기야, 여기. 문 열고 들어와. 문을 열고 들어와. 39,800원? 왜 이렇게 비싸? 그렇지. 아, 그래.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이 새끼야!
광대야! 광대야!
야, 어떤 새끼야!
광대 새끼야!
이 광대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광대야, 나에게 잘 보이려거든 좋은 일 좀 해봐라. 가서 펜과 종이와 잉크와 양초를 좀 갖다 다오. 나도 신사다. 내 어찌 그 은혜를 잊겠느냐.
말볼리오 나리예요?
그래, 광대야.
아이고, 안타까워라. 아, 왜 그렇게 멀쩡한 정신을 잃으셨대요?
이 세상에 나처럼 욕본 사람도 없다. 나도 너처럼 정신이 아주 그냥 멀쩡하다.
나처럼 정신이 멀쩡하다고요?
그래, 광대야.
그러니까 이 말볼리오 나리의 정신이랑 이 바보 멍청이 광대의 정신이랑 같다고요?
그래, 광대야.
진짜 머리가 도르셨네.
아니, 그 놈들이 나의 허드레 취급을 하여 이런 깜깜한 방 안에 쳐넣고서는 그 목사 새끼를 보내었지 뭐야. 무례하게 가진 욕을 보면서 나 아주 그냥 미치광이로 만들려는 거야.
말 조심하셔야죠. 여기 아직 목사님이 계신다고요. 말볼리오. 으아! 말볼리오. 하나님의 은총으로 제정신이 돌아오길. 제정신이 돌아와라. 되도록이면 잠을 자라. 허튼 소리 짓거리지 말고. 알겠어? 넌 저 사람이랑 얘기하면 안 돼. 알겠지? 저 말씀이세요? 아이고, 인정. 아, 인정하고 말고요, 목사님. 예, 들어가세요. 예, 아멘.
광대야,
집사 양반, 좀 고정하셔야지. 뭐 하는 거야? 당신이랑 얘기한다고 목사님한테 야단 맞았잖아.
광대야, 내 일이 부탁한다. 어? 이것 봐. 나 이 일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정신이 멀쩡하단 말이야.
<laughs> 아이고, 그러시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거 아니라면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 광대야, 제발 부탁한다. 그 펜과 종이와 잉크, 촛불을 좀 갖다 주고 내가 쓴 편지를 아가씨한테 전해다오. 그렇게만 해주면 너 편지 심부름한 대가로 아주 그냥 톡톡한 사례를 받게 될 거야.
도와드리죠. 근데 아니야 멍청아. 그 정말 미친 게 아니에요? 아, 아니면 미친 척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정말 모르겠네.
날 믿어. 절대로 미치지 않았어. 절대로.
미친 사람 말을 어떻게 믿나? 당신 대갈통을 들여다보지 않고서야 내가 깜짝이야.
야! 사례는 똑똑히 해준다지 않았냐? 아, 광대야, 내 일이 부탁한다. 제발 갔다 와. 너. 내 일이 부탁한다. 어?
예예예, 갔다 오지요. 예, 눈 깜빡할 사이에 돌아와서 당신을 도와드리리라. 야! 야!
<laughs>